네, 여러분. 네, 아니, 오랜만이죠? 원래 영상을, 찍어도 영상은 나중에 업로드 될 거지만 여러분들에게 좋은 꿀팁을 하나 알려드리고자 저도 이번에 알게 된 사실이라서 같이 알아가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고요. 혹시 여러분은 KT 보상금이라고 알고 계시나요? KT 보상금이라고 해서 지난달인 10월 25일 40분간 KT 서비스 장애로 인해서 불편을 겪었던 소비자들을 위한 보상금이 생겼다고 합니다. 이 보상금의 대상자는 무선 인터넷 전화, 기업 상품 또는 알뜰폰과 재판매 인터넷 고객을 포함해서 태블릿 PC나 스마트워치 그리고 충화 달마 서비스를 사용하는 대상자들을 말해요. 여기서 보상을 해주는 시기는 시위와 청구대는 11월 분에서 감면이 된다고 하거든요. 그리고 별도로 신청 절차가 없어요. 그래서 같이 여러분도 저처럼 같이 KT 보상금을 한번 신청을 해보고자 해요. 먼저 네이버 검색창이나 또는 인터넷 검색창에다가 여기다가 어떻게 지나면요? KT 보상금 조회라고 치면은 이렇게 인터넷 등 서비스 장애 보상 조회라고 첫 번째 인터넷 장이 될 거예요. 클릭을 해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상이 들어가 제가 읽어드렸죠? 보상 대상, 상정 기준, 그다음에 보상 시기 이렇게 해가지고 합니다. 자 여기서 보상 조회는 어, 직원이 오늘이 16일이니까 이번 주 목요일까지 가능하다고 하니 참고하세요. 자 조회하기를 누릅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개인정보 수집 및 이용 및 처리 및다 동의 뭐 이렇게 말이 뜰 거예요. 무조건 다 동의를 해주시는 게 도움이 될 겁니다. 자, 어뭐 그렇게 뭐 돈이 빠져나간 그런 건 아니니까 동의를 다 해주시면 돼요. 체크하고 자 그러면 이제 여기서 이용 중이다도의시다 선택하는데 저는 당연히 KT니까 KT 보상금인가 KT로 선택해야겠죠 KT만 해당됩니다 SK나 LG는 해당되지 않습니다 여러분 전 여기서 인증이 되었기 때문에 인증 완료 후 누를 거예요 바로 인증이 되거든요 그러면 저는 이제 휴대폰 번호를 원래 입력을 해야 되지만 저는 이게 패스가 인증이 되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보면은 보상 조회가 떴어요 제 이름이 신씨거든요 성이 근데 이렇게 뜨면은 이제 일반의 모바일 서비스번호, 제번호, 그래가지고 지금 요금 감면하는 금액이 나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하면은 이제 된다고 합니다. 여러분, 참고해서 여러분도 저처럼 창고에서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한번 여러분도 KT를 사용하신 분들 모두 모두 창고에서 KT 보상금을 감면해 봤자구요. 그럼 이상으로 아니아니가 알려주는 KT 보상금 안내 영상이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뿅!